다 같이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선포되어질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사 장 십 절에서 십팔 절 말씀까지입니다. 골로새서 사 장 십 절에서 십팔 절 말씀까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팔 쪽에 있습니다. 먼저 장례 광고 드리겠습니다. 고 강영숙 권사님께서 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오늘 발인 예배가 오전 일곱 시에 있습니다. 효자원 장례식장에서 진행되고 교회에서 여섯 시 사십 분에 출발합니다. 이 가정을 위해서 계속해서 함께 위로하시, 위로하시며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골로새서 사 장 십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함께 같이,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음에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할례파이나 이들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 있기를 구하나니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언하노라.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룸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이 편지를 너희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인의 교회에게도 교회에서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로부터 오는 편지를 너희도 읽으라. 아킵보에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앞뒤 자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믿음의 동역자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바울은 편지를 마무리하며 먼저 편지의 전달자인 두기고와 오네시모를 소개합니다. 바울은 두기고에 대해서 사랑받는 형제, 신실한 일꾼, 나와 함께 주 안에서 종된 자라고 그를 소개합니다. 사랑받는 형제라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것을 공유하고 나눌 수 있는 사람, 신실한 일꾼이란 신뢰와 신용이 있는 사람으로 어떤 일을 맡겨도 책임져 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뜻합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종된 자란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로 바울의 사역에 힘이 되어주는 동역자라는 것을 뜻합니다. 두기고를 향한 호칭 속에서 바울이 그를 얼마나 신뢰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누군가에게 편지를 전하는 것이 너무나 힘든 시대 가운데에도 두기고를 통해 두 번이나 교회에 편지를 보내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 두기고를 향해 사랑받는 형제, 신실한 일꾼, 함께 종된 자로 부르는 호칭이 두기고에게만 국한된 호칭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부르시는 호칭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나의 뜻과 계획을 너에게만은 모두 다 알려줄 수 있어. 너가 나의 일을 맡겨, 너가 나의 일을 맡아준다라고 하면 나는 너에게 정권을 위임할 거야. 너가 나의 일을 감당해 주는 것이 내게는 너무나 큰 힘이 돼. 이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하나님의 일들을 맡기시려 할 때에 주저없이 선택할 수 있는 그 한 사람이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해 사랑받는 형제, 신실한 일꾼, 함께 종된 자로 부르시며 세상 가운데로 또 성도들의 삶 가운데로 보내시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아픔과 고통 속에 살아가는 이들, 삶의 다양한 문제를 안고 살아가는 이들을 위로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특별한 은사와 능력을 가진 사람을 통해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실패와 좌절 속에 넘어지는 우리이지만 그럼에도 계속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자 하는 믿음의 길 위에 서 있는 우리를 통해 누군가를 또 아파하는 이들을 위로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네시모는 이런 의미에서 가장 위로가 되는 사람입니다. 오네시모는 골로새에서 도망쳤던 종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지만 지금 바울을 통해 사랑받는 형제, 실신, 신실한 일꾼으로 받아들여, 받아들여지고 있는 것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위로가 된다는 것은 우리가 성령님의 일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잘 갖춰진 모습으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연약함 가운데도 사랑받는 형제, 신실한 일꾼, 함께 종된 자의 모습을 보이며 살아감으로 누군가에게 위로를 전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은 두기고와 오네시모 외에도 다른 믿음의 동역자들을 소개하고 그들에게 문안할 것을 권면합니다. 특별히 믿음의 동역자들의 모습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모습이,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위로가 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음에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할례파이나 이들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아멘. 바울의 현실은 로마의 감옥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십팔 절에도 바울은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의 감옥에 수감되어 있는 바울의 상황은 조금 특별한 상황입니다. 재판을 받고 형이 결정된 이후에 로마의 수감, 로마의 감옥에 수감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 재판을 받게 될지 알 수 없는 가운데 수감되어 있습니다. 형이 결정되지 않았기에 어찌 보면 조금은 자유롭게 생활할 수 있었지만 언제 어떤 결정이 내려질지 알 수 없는 상황 가운데 그 막연한 상황 속에 감옥 안에서 시간을 보낸다는 것이 불안과 염려가 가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불안과 염려의 시간을 보내는 바울에게 위로에 되는 사-, 위로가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 바울의 생질 마가, 유스도라 하는 예수입니다. 이들의 공통점, 공통점은 할례파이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함께 역사하는 자들입니다. 일반적으로 할례파라는 것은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전해진 복음을 믿는 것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의 전통에 따라 할례를 받아야지만 온전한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고 믿는 유대인들을 가리킬 때 할례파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바울이 세운 교회에 많은 문제들을 일으켰던 자들이고 또한 지금 편지의 대상인 골로새 교회 안에서도 많은 문제를 일으켰던 무리들입니다.
그러나 세 사람을 향해 할례파라고 말하는 것은 그들이 골로새 교회 안에 문제를 일으키는 자들이 아니라 그들도 그런 무리 가운데 있었지만 이제는 다시 그리스도교로 개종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아리스다고, 마가, 유스도 세 사람은 이전까지 바울과 적대적인 관계에 있는 사람이었지만 그런 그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역사하는 일들에 쓰임받고 있는 자들로 변화된 것입니다. 수감된 바울의 곁을 끝까지 지켜주는 위로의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아리스다고는 단순히 바울과 함께 감옥에 갇혀 있는 것뿐만 아니라 바울이 느끼고 있는 모든 불안과 염려, 고통을 함께 나누고 영적으로도 함께하는 자라는 것, 자입니다. 마가는 바울의 제이 차 전도 여행에서 바나바와 관계가 틀어지게 되는, 헤어지게 되는 결정적 이유를 제공했던 사람입니다. 바울과 동행함에 있어 한 번의 낙오를 경험한 마가이지만 다시 신실한 일꾼이 되어 바울로부터 칭찬을 받고 있고 교회에 추천할 만한 지도자로 어, 추천을 받고 있는 인물입니다. 유스도는 의로운 사람으로 평범하지만 묵묵히 바울의 그 수감 생활을 끝까지 함께 해준 사람입니다. 아리스다고, 마고, 마가, 유스도는 단순히 어려운 상황 가운데 바울에게 친절한 태도와 따뜻한 위로의 말을 건네는 역할을 한 것뿐만이 아니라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있으며 복음 사역에 대해 어떤 선택과 결정을 함에 있어 지혜로운 말로 조언하고 용기를 북돋아주는 그런 역할들을 한 사람들입니다. 감옥이라는 환경 속에 육신적 한계에 봉착했을 때에 그 육신의 어려움들을 함께 나누어 준 사람이며 막막한 속에 사역을, 사역을 감당하고 나아갈 때에 옆에서 힘이 되고 같은 비전을 공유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들의 모습도 아리스다고, 마가, 유스도와 같은 위로가 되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감옥과 같은 척박하고 어려운 환경 속에 있는 이들, 외롭고 불안과 염려로 가득한 삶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위로가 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위로가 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면 먼저 그리스도 예수 안에 내가 변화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형식적인 모습만을 갖추고 누군가에게 다가가고 누군가를 품어주고 누군가의 곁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정해진 그 율법의 테두리 안에서 무언가를 행하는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사랑으로 품어줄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날마다 값없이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그 사랑을 이웃들에게 나눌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벗어날 수 없는 감옥에 갇힌 자들의 곁에 머물러 주어야 합니다.
한 번의 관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그들의 곁에 머물며 함께 공감하는 삶을 살아주어야 합니다. 지금 경험하고 있는 삶의 구렁텅이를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함께 지혜를 나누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에 지혜의 위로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 위로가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위로가 되는 사람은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감옥에 갇힌 것과 같은 사람에게 위로가 되는 특별한 사람은 함께하며 끝까지 사랑으로 품어주는 사람, 함께 공감하며 작은 문제 하나까지도 해결될 수 있도록 그 문제를 함께 해결하기 위해 머리를 맞대고 지혜를 나누는 사람이 위로가 되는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습 가운데 이런 위로자의 모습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그 위로가 필요한 이들, 감옥에 갇힌 것과 같이 그 외롭고 두려움 가운데 불안함 가운데 살아가는 그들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다음으로 교인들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아멘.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동향인이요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에바브라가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그는 여러분이 완전하게 되고 하나님의 모든 뜻에 확신을 가지고 서기를 기도하면서 늘 여러분을 위하여 애쓰고 있습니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는 에바브라의 기도와 헌신 가운데 세워진 교회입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 에바브라가 얼마나 많은 수고와 노력을 기울였는지, 헌신을 하였는지 알 수 있는 교회가 골로새 교회이기에 골로새 교회는 에바브라에게 너무나 특별한 곳입니다. 그렇기에 에바브라는 골로새 교회를 향해 항상 열심으로 기도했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바브라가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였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에바브라는 골로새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에 자신의 주변 상황과 상관없이 늘 기도했다라고 말씀합니다. 마치 다니엘이 왕의 조서가 내려졌다는 것을 알고도 그 조서를 무시한 채 그것을 알고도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정해진 그 시간마다 기도했던 것처럼 어떤 내적인 외적인 상황에서도 기도하는 것만큼은 쉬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골로새 교회를 기도하는 것들을 빠뜨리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또한 에바브라는 기도함에 있어 싸움에서 승리하기를 원하는 것처럼 기도합니다.
애써라는 표현은 경쟁하다, 다투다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기도에 임하는 에바브라의 자세는 항상 최선을 다하는 기도였습니다. 운동선수가, 운동선수가 경기에 임하기 전 경기에 승리하기 위해서 철저히 준비하고 경기에 임하게 되었을 때는 열심을 다해 경기하는 것처럼 골로새 교회를 위해 자신의 전부를 쏟아붓는 기도를 에바브라는 드렸습니다. 에바브라가 그렇게 열심으로 기도한 기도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에바브라의 기도는 골로새 교인들의 신앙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그들이 신앙의 성숙함으로 바로 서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가는 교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너무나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너무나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기에 그 바쁜 가운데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없다라고 말하는 성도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떠한 방법으로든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바쁜 일상 중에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없다라고 핑계를 대기보다는 어떠한 방법으로도 우리의 그 시간 속에서 기도의 시간들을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핑계보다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기도할 수 있는 성도, 짧은 시간이라 할지라도 내게 주어져 있는 그 기도의 시간만큼은 이 기도 시간의 모든 승부를 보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교회를 위해, 성도를 위해, 또 우리의 삶의 문제를 놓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그러한 기도의 시간을 만들었다라고 하면 그 시간만큼은 내 개인을 위한 기도가 되기보다는 내 주변에 있는 성도들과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날마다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믿음의 성도들이 신앙의 성숙 가운데 신앙의 성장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해 중보하고 또 우리 교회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날마다 기도하는 일에 힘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직분을 완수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십칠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아멘. 아킵보는 빌레몬서에서 함께 군사된 자로 소개될 뿐 어떤 인물인지 우리가 정확히 파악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있는 것은 그가 교회 안에서 직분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직분은 사람에게서 주어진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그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 다양한 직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도, 집사, 권사, 장로, 목사라는 직분뿐만 아니라 교사와 성가대원, 선교회원, 속장, 인도자 등 봉사의 직책까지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직분과 관련된 모든 것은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임의로 원해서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직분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께서 맡겨주신 이 직분을 소홀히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바쁘니까, 오래 봉사했으니까, 너무 힘이 드니까 이런저런 이유로 직분에 따른 봉사를 포기하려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그리스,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은 직분을, 직분의 봉사를 포기하면 안 됩니다. 지금 내게 직분이 주어지고 봉사의 직책이 있다는 것은 아직도 내가 감당해야 될 일들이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께서 여전히 나를 신뢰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렇기에 내게 주어진 직분, 봉사의 직책을 쉽게 포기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삼가 이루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루라라는 단어는 넘치다, 가득 차다는 뜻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수준까지 차고 넘치도록 끝까지 계속 수고하라는 의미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직분, 어떤 봉사의 직책이 주어졌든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나를 통해 나타날 때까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나를 통해 이루어질 때까지 그 직분과 봉사의 직책을 놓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명령은 개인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 가야 될 명령입니다. 나와 함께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각자에게 주어진 직분, 봉사의 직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서로 협력하며 함께 만들어 가야 합니다. 가야 합니다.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어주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수준에까지 이를 수 있도록 함께 걸어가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직분의 완수는 혼자서 이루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자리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나 소중합니다. 위로, 우리는 위로가 되는 한 사람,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한 사람, 직분을 완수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기에 우리 모두가 너무나 소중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모습을 갖출 때 우리의 가정이, 속회가, 선교회가, 우리가 속한 교구가, 또 우리 이천중앙교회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가는 교회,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품을 수 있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통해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하며 기도하겠습니다.